멋있는데? 나 좋아. 비주얼 쩔어. 찍어야 돼. TL 또.
Route to your destination.
내 손가락.
저희 가족 여러분, 지금부터 비행기의 비상구 위치와 비상장비 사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잘생긴 척 하지 마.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상구는
여보, 오랜만에 한마디 해봐.
머리 괜찮아?
응, 머리 예뻐. <laughs> 이거 올린다.
싫어.
올릴 건데.
싫어.
오, 엄청 보글보글. 무서워. 이게 세팅하는 거야? 여보, 이렇게 해서 찍어야겠다. 봐봐. 그치?
그림자를 따라서.
여보가 들어봐.
이것만 하고.
응.
차차.
응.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응, 진짜? 그래? 거기 동백포레스트 거기 카페 가자. <laughs> 잘생겼네?
인정. 쌉 인정. 여보, 아빠 지인들 많지?
응.
넥스트 레벨.
여기 차를 보여줘야겠어. 절대 오지 마라. <laughs>
개인 카페들이 막 있나 봐.
응. 여보, 뿌이. 우리 커플 뿌이.
우리 제주도 저런 거 먹어.
<laughs> 알았다, 야. 하지가 않았다. 그치? 여기 봐. <laughs> 여기?
영주 여기 서봐. 제발.
갑자기 산다고? <laughs> 귀여워.
컵홀더가 너무 이쁘죠?
응.
들어라.
<laughs>
컵홀더 비싸겠다.
응, 제작인 것 같아. 맛은? 맛은 어때? 쏘쏘?
그냥 초코 맛이야.
<laughs> 리액션.
우리 부산에서 갔지.
응. 058이야? 여기야. 오호라.
나와봐, 나도 한번 찍게. 나비라.
기다리라. 우리 주차장 비야 근데. 다음엔 돈을 더 쓰자.
응?
다음엔 돈을 더 쓰자.
왜?
주차장 비어서. 뭔 소리야? 어, 아니야?
네, 먼저 봐주시고요.
네.
좀 또 하는 거야?
<laughs> 김이 모락모락 나, 여보. 오, 되게 멋진데?
피크 포인트?
응. 여보, 정육점 온 것 같아. <laughs> 너무 귀여운데? 여보, 춤춰줘.
아까 저긴가? 저건 아니지, 수영장.
아, 저거는 다른 반인 것 같은데?
와, 되게 좋은데, 이거?
어, 너무 예쁘다. 어, 여보 잘 찍는 것 같아. 어, 멋있는데? 부러워. 와우. 빨리 여기서 와봐. 영상. 따슈왕. <laughs> 얼굴 담그지 마. 사진 안 찍었으니까. 유. 나 수영해볼게. 사진 찍어주세요. <laughs> 사우나 아니야? 몸 매운데.
오, 약한 냄새, 물 냄새.
노래자랑? 신기해.
저기가 신관이라는 거지?
I don't know야.
아, 여기 지금 아래로 있지.
잘 나오는데?
호텔이.
견유한 같다.
응? 뭐 먹을래?
소주. 이게 750g 75,000원. 나 복분자는 싫어. 오.
주스 먹어볼까?
응. 속상하네.
네, 찍어 먹는 거야.
이건 뭐야?
몰라, 고등어 조림 같은데? 어, 맛있겠다.
응. 내 빛깔이 좋긴 하다. 오.
Good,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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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이것 좀.
아니야, 아니야. 빨리 먹자. 응? 밑에서 찍으니까 너무 빵떡 같아.
여기 있는 건 뭐야? 저희 밥 먼저 주세요. 아니요, 시켰어요, 두 개. 김치찌개랑. 네, 시켰어요.
어.
지났구만. 어.
아우, thank you. 안 뜨거?
어?
안 뜨거.
땡.
가스 오빠. 잘 먹었습니다.
오, 조승우.
응.
꼭 써줘.
둘이 먹었는데 10만 원 나왔다고?
96,000원. 기본 먹었는데.
귀여워. 아, 커피 안녕.
안녕. 네.
지금 떨어지면 안 돼? 나 너무 코가 간지러워서.
뭐야?
응? 어머, 뭐야?
여기 서 있어요. 먹어봐.
어, 뭐야? <laughs> 너 왜 서 있어?
바보 같아. 옆으로 봐봐, 옆으로.
<laughs>
너무 웃기다.
이거 봐봐. 카메라 봐봐. 뒤에 하늘 봐봐. 뿌잉. 하늘 미쳤다, 진짜.
나 먼저다. 나와라.
응, 알았어. 들어가.
안녕하세요. 그치.
고등어 후에
고등어구이, 갈치조림.
갈치조림 작은 거 밥이 두 개.
네. 네.
네.
진짜.
비주얼 쩔어.
이거 세팅, 이거 세팅.
밥국. 세팅?
아, 고등어구이는.
죄린다, 죄린다. 아래서?
무야호.
으야호. 앞머리 뭐야?
내가 보기엔 이 라인이 다 맛집인 것 같아.
아, 대박. 여보 바다 너무 예뻐. 여보 미쳤다는. 와, 대박이다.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어, 빵이다, 빵이다, 빵이다.
오, 빵, 빵. 초점.
우와, 우와, 우와.
일단 딸기는 안 팔릴까?
팔려서 계속 다시 넣어놓는 거 아니야? 신선물 받았어?
응.
아, 진짜. 근데 밖엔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여기 외로 없네, 딱히.
어리고.
나를 사랑하지 않아. 고.
찍고 있는데?
고고고.
아, 추워. <laughs> 뭐. 같이 찍어. 이거 들어봐.
나 머리 봐.
<laughs> 내 머리도 봐.
어. 저 큰 먹던 딸기 있었잖아.
아, 근데 저 먹구름이 아쉬워.
예수님 내려온다.
진짜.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저도 멘탈이 다 나가가지고.
만들어서 가져와서 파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카페를 같이 하고 있는데 가져가셔서 나중에 전화로 주문 주시면 거기서 픽업은 가능하세요.
카페 가도 없지 않아요, 지금은? 이거?
지금.
<laughs> 오, 귀여운데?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찍는 거야, 이렇게. 오, 예쁘다. 여보, 이렇게 이것도 찍어야 돼. 아, 추워. 아, 뛰지 마. <laughs> No kids zone. <laughs> 해질 때까지, 해질 때까지. 오, 편해 보이네. 진짜 이국적인 거. 네.
아니요.
안녕.
이걸로 보는 거죠.
응. 가을이다, 가을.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응.
여기서 보는 거야?
응, 그런가 보다.
힙합. 우와, 여기도 있네. I'm back on the microphone. 지금만큼은 이 트랙으로 바꿔줘.
여보, 여기서 자. 아까 여기서 잔다며.
왜?
<laughs> 잘 자. 어.
추워?
아.
욕조가 있죠? 신났습니다. Back on the microphone 지금만큼은
그래서 보니까 너무 예쁘다. 뭐 먹을까?
말해. 아빠 카드 쓰지 말라 했다고 내가.
<laughs> 알겠어.
자, 흔들리긴 했지만 아버지 걸로 쓸 순 없어. 다 먹을 수 있지?
아, 근데. <laughs> 오, 신기하다. 인상표.
우리 이쪽으로 갈까?
맛있다?
쏘쏘. 와, 지긴다.
아, 맛있겠다.
칼 조심해.
응. 너무 좋아, 여보. 여보가 사진 이쁘게 찍어주라. 짠. 티알뚜 뚱. 전복이 하나가 들어있는 게 아니네. 어때?
됐어. 그다음에 소스 있는다.
응.
카프레제 샐러드 있네.
응.
잘라줄게.
고마워. <laughs> So sweet이네, 여보.
나 이런 건 다 해주잖아.
<laughs> 처음 썰어주는 것 같은데, 양파는? 약간 범죄자 같은데?
찍어야지.
여기 방향으로? 고! 괜히자, 괜히자.